그래서 이런 어떤 밥의 어떤 역사, 벼와 쌀과 그런 어떤 밥의 역사가 있었다고 보면 그 밥을 담는, 그리고 반찬을 담는 것이 이제 토기가 되겠죠. 이 토기의 역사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오래된 토기가 이제 제주도 고산리의 신석기 유적에 있습니다. 만 이천 년, 삼천 년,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신석기 유적인데요. 만 삼천 년 전에 인류 최초의 토기가 있었다. 이 토기는 뭔가를 담는 거잖아요. 우리가 먹을 거를 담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동이족, 한국인이 살고 있던 바로 연해주 한반도 그리고 일본 세 지역에서만 이 토기가 발, 아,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물을 담든지 뭔가 이렇게 담았겠죠. 그리고 이것이 몇 년 지나서 빗살무늬 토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빗살무늬 토기는 유럽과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북방 루트를 통해서 어, 발굴이 되고 있지만 이것이 이제 황하유역이나 중원에서는 보이지 않는다. 예, 국-, 왼쪽에 보시면 국립중앙박물관의 빗살무늬 토기고요. 오른쪽은 우리가 알고 있는 홍산문화 사해유지박물관의 빗살무늬, 어, 토기입니다. 이런, 어, 토기죠. 그래서 빗살무늬 토기의 어떤 분포도를 보면 이렇게 이제 북방 루트를 통해 가지고 북유럽까지도 이렇게 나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 아까 그 고산리식 토기 만 삼천 년 전, 그리고 쭉 올라와서 빗살무늬 토기 팔천 년 전, 그리고 쭉 올라서 중앙아시아 쪽으로 가면 육천 년 전, 그리고 쭉 가서 스칸디나비아까지 가면 사천 년에서 오천 년 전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최초의 한류다라고 이렇게 명명하신 분도 있다라고 이제 아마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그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토기 문화, 거기에 어떤 담는 문화, 이게 이제 의식주에서 보면은 식문화가 되겠죠. 그런 것들이 이렇게 퍼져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홍산 문화의 이제 가장 오래된 흑룡화 지역을 보면 이제 어렵과 수렵을 했다. 흑룡화에서 발견된 무덤 속에서는 빗살무늬 토기, 아까 말씀드린 빗살무늬 토기가 흑룡화 사해 그리고 우리나라가 공통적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빗살무늬 토기, 그다음에 옥기가 나오고 골기와 함께 사람과 돼지를 합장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게 돼지가 이제 제사용 구덩이에 돼지뼈, 사슴뼈, 물고기 뼈가 이게 출토가 되는데, 이걸 통해서도 우리가 어렵, 어, 어렵과 수렵을 주요 생산 활동으로 했다. 그리고 농업을 시작하는 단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흑룡화라고 하는 곳은 이곳이죠. 홍산문화의 곳에서도 소아서 구천 년 전, 그리고 흑룡화 사해 팔천 년 전에 어떤 그런 어떤 문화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